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 일 번지 적토마징입니다. 음, 자, 저는 저 봉화 산골 오지에 그 산골 어르신 어, 지금 뵈러 왔습니다. 오늘 비도 오고 하는데 어르신이 나와 있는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한번 와봤습니다. 예전에 제가 왔을 때는 어, 계셨는데 오늘은 모르겠습니다. 그때 제가 왔을 때 여기 이곳 그 배추밭에 어, 배추가 이렇게 모종 해놨던데 이제 다 컸네요. 이렇게 와, 벌써 이렇게 배추 알이 다 찼습니다. 거의. 야, 이게 가을 이제 김장용 배추가 되겠지요. 배추가 정말 좋네. 농사 잘 진짜 잘 지으시네. 잘 지으셔. 대단하신 분이야 진짜. 지금 이곳에는 지금 봉화 이곳에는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자, 산골 어르신 주위에는 이렇게 아, 안개도 자욱하고요. 비도 오고요. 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세요. 오늘도 계시네요.
야, 다행히 그래도 오늘 그 어르신 그 밭에 일하러 오셨네, 계셨네. 그 오늘 비도 오고 하, 한데 어떻게 아직도.
아니, 왜 자꾸 오시니까
아, 예, 예, 예.
땄어요.
아, 그지 다 땄어요.
예.
고추 그지 다 따고 그러면은 뭐 그 저쪽에 수순한 데 그대로 씨앗한 거 있네요.
아, 이거 깨만 비면 되는데,
예.
콩, 콩이 아주 안 여물었고,
콩은 이제 졌지.
예.
콩, 콩은 올해 그 농사 잘 안 됐고
콩이 안 열었어요.
안 열었고.
이어 저 장콩은 좀 열었는데, 굵은 콩은 하나도 안 열었어요.
아, 서리태는 안 열었지.
예, 타자병이 와가지고.
탄저병하고. 그거는 저, 저, 밑에 올라올 때 보니까 그 배추는 참 잘 됐대요. 배, 예, 배추는 참 좋더만.
배차요. 그거 지금 뭐, 약이라도 하면 한번 쳐보면, 또 물약이 또 올라는지, 작년에 늦게 저, 또 물이 와가지고 배차를 못 먹었어요.
예. 아, 배차 저거는 그러면 저, 어르신 그러면 저, 저, 이거 뭐야, 드실라고 저 심은 거예요? 팔, 팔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아예 팔게 아니고 아들이 뭐 스타일까 그 뭐 짜지 해가지고 가고 그러려고.
예. 아, 그럼 저, 저, 배추 심으란 게 하고 무치, 무시, 무 심으란 거는 그 자녀분들 가져가려고.
예.
아, 그렇구나. 근데 배추가,
무수는 무수는 저 꼴짝구에 또 그 전에 내 살던데 그거 조금 심었는데 뭐 이 아래 오다서나 이, 이 아래 저 질 밑에 무술 보니까 비가 오니까 좀 굵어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이제는 <coughs> 활로가 이제 팔 일 날이고
예, 할로가 이제 좀,
상강 때까지만 크게 얼구지 않으면 굵겠어요.
음.
비만 오면 비가 안 와가지고, 예.
그동안에 비가 안 와가지고. 여긴 비 안 왔어요. 다른 데는 비, 비 많이 왔는데.
비가 한번 와야 이 배 차고 뭐, 뭐 무고 뭐 좋던데 그 비가 안 와가지고 뭐 소리가 소리가 안 나요.
그렇죠. 그니까요. 근데 아까 이, 이 올라올 때 보니까 배추가 굉장히 잘 됐던데.
예?
배추가 그때 내 모종 해놓은 거 보고 왔을 때 그때 하고 지금 보니까 배추가 엄청 잘 됐던데요.
<laughs>
배추 농사 엄청 잘 지- 지으셨던데.
근데 조금 있어봐야 뭐 왜 될란지. 또 물이 찌면 작년에 그래가지고 못 먹었어요.
아, 저기 배추가 저래도 좀 있어봐야 더 알 수가 있네요.
예.
아이고, 그렇구나.
이제, 이제 비가 좀 그치네. 이제 벌써 안개도 저 산으로 올라가고, 이제 비는 이제 다 왔는가 봐.
예.
다행스럽게. 그러면 오늘은 그러면 저 밭에 한번 둘러보러 오셨네요. 밭에 싹 둘러보러 오셨네요.
예.
아, 비도 오고 그러니까.
비가 안 오면 저 올라가면 되는데, 저 안개가 끼면 저 잘 안 보여요.
아, 저 올라오면 큰일 나요, 지금.
예.
저기는 산에 전 올라오면 지금
그게 저 안동에 사시는 분이 있으면은 안동시가 내려 보여요.
미끄럽기도 하고, 예. 아, 저게 맑은 날에는 안동시가 보여요.
청명한 날. 예. 청명한 날 가면은 안동시가 내려 보인다.
예, 예.
그래, 안동에 사는 사람은 그거를 이게 안동시다 이래고 아는데, 그 외에는 몰, 저, 집으로 보이지만 안동인지 뭔지 모르거든요.
아이고, 예. 맞아요.
예.
안동 사시는 분들은 저기 가면은 자기 사는 지역이니까, 아, 여기가 우리가 안동이구나 알 수 있지만, 타 지역 사람들은 모른다 아닙니까?
예.
거기 안동인지 명주인지 뭐 어디가 뭐 어떻게 알 겁니까? 그래도 여기, 여기 이곳은, 야, 언제 봐도 공기 좋아요. 공기 좋고 참 산 좋고,
오늘은 저택 가면은 바위를 그 보이지만은,
예.
딴데 그 저 안 보려면은 저 둔지 여기 가서 일로 보면은 딸바가 두 개가 있어요.
예.
두 개가 딱 보인다고 아주 잘 보여요.
아, 둔지 가면은,
예, 둔지 가면.
어, 그럼 저 반대편이에요.
예.
어, 그렇구나. 이제 가을 되면 저쪽에 한번 저 산에 한번 올라가 보려고. 그거 좋다 하더라고.
그거 가면 잘 보이고, 그 진바오도 꼭대기 올라가면 여가 낮아 비고, 여 올라가면 거가 낮아 비고, 예.
올라가면 저가 낮아 보여요. 맞아요.
그래.
그, 여기서 보니까 엄청 높네요.
예?
여기서 보니까 저 바위, 저 산이 엄청 높아 보여요. 여기서 보니까 산이 엄청 높아 보인다고. 여기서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산이 엄청 높아 보인다고요.
아. 이어서 봐야 이 바우가 보이고, 저 너머 거는 딸바우는 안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보이고,
예. 요 미는 요 뒤에 요 김씨들이 썼는데, 요, 요, 저, 저 높은 바우 저, 저 넘어 가면은 딱 아주
예. 저기, 저, 아,
달그배실 같아요. 그래, 뭐, 달그, 암딸기 품은 형국이다 이래가지고 묘를 썼는데, 요 김씨들이 그 썼는데, 그 상급 비지만은 요새 아바이가 죽으니까 안 비.
예. 어, 아, 죽, 죽으니까 이제, 예.
아들은 있는데 안 오더라고요.
어, 또 그런 또 사연이 있는가 봐요.
아바이, 아바이 있을 때는 아바이가 다니는데, 항렬이라고 그, 그 사람이요.
예, 예.
꼭 비로 다니지만은 아들이, 그 집이 뭐 아들을 열여섯인가 열다섯인가 낳았어요.
이제, 아이고. <laughs> 그 옛날 분들은 다 그렇게 좀 많이 나셨답니까?
우리보다 나이 세 살 더 많은지 그래요.
아이고야.
근데 벌써 죽었어요.
아이고. 그 요즘 뭐 워낙 뭐, 다 또 오래 또 사시고 하는데, 그래도 뭐, 어르신은 정정하시다닙니까?
예.
<laughs> 저기, 저기, 저 바위 산 저기가.
저 뒤에 가면은 딱 그 앉아보면은 아주 달갑했을 것 같아요.
음.
그래, 그, 항렬 어른이 그 다음 묘를, 자기 어른 묘를 그거 갖다 썼는데,
그럼 저, 저, 아까 전에 말씀하신 그 어르신 묘를 저 산 밑에 저 쓰시네요.
예.
야, 저 높은 데다가, 요즘은 그렇게 저 높은 데 산을, 산소 잘 안 쓰는데. 그지?
산소 있는 데서 그, 저, 월남봉 그 꼭대기 올라가는 데서 이자 나와야 돼요. 멀리 나와야 돼.
그러니까, 아이고, 자, 자식분들은 그거 뭐 올라가도 못하겠네, 그럼. 이제는 뭐. 그래도 우리 세대 말이지, 다, 이제 지금 젊은 세대들은 저 산에 멀리 있으면 산소 안 가요, 요즘은. 옛날하고 다르게.
그전에는 달바오가 이, 이자 골로, 이, 저, 저, 얼굴이 보이는 요짝 골 상간에 글로 오르내리는데, 요새는 지를 닦아가지고,
예, 예.
여, 여, 새마을 사업 하는 사람들이 지를 막 글로 다시 닦고, 이게, 그, 뭐냐, 버스로, 큰 거 버스로 오면은 석세골로 내려가 버리고,
예, 예.
그냥 자가용은 이제 차가 여 올라오니까 여 와서 있다가 일로 내려오고 그래요.
어,
큰 버스는 저 안에 저, 저 샘터 그걸로 내려오고.
예. 아이고, 그래도 여기 어르신께서 혼자 이 오르락내리락 하시려고 하면 힘드시겠는데. 저, 좀 드세요, 좀. 바깥에서 좀 드세요.
예. 그, 일자 나가보세요. 내가 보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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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